네, 안녕하십니까. 그래프게임마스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도 뭐 간략히 소개는 드렸었는데 좀 더 자세히 말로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요. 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 취향이 또 좀 다르시긴 하실 테지만 다들 어, 또 이제 저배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고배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 제 영상들을 보시면은 어, 저배가 좋냐 고배가 좋냐 이런 어, 얘기들을 또 한 영상도 있는데, 사실 정답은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게 아니다. 그냥 취향 차이다. 이게 정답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하면 됩니다. 다만 그 원한 저배는 저배의 스타일에 맞는 배팅 방법을 써야 되는 것이고, 고배는 고배에 따라서 맞는 방법을 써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그냥 어, 무작위로 전략도 없이 그냥 막 배팅을 하시다 보니까 손실이 계속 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고자 어, 영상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저배 마틴입니다. 저배 마틴이고, 이건 그냥 어려운 게 아니니까 어, 제가 지금 시키신, 시키는 대로 하는 대로, 제가 지금 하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저와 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을 접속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자동으로 갑니다. 자동으로 가서 어, 베팅액을 뭐 백 원으로 하든 천 원으로 하든 뭐 이천 원으로 하든, 이거는 본인의 자본금을 지금 얼마 가지고 있느냐, 어, 이거에 따라 달려 있는데, 뭐 내 자본금이 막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넘어간다. 그럴 때는 뭐 이천 원, 삼천 원 올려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면, 그런 게 아니면 웬만하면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해주시는 게 조-, 어, 바람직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 마틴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자본을 확보해 놓고, 어, 확률에 기대는 그 베팅 방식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자본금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오, 오천 원 있다, 혹시, 혹은 만 원 있다, 만 원 있는데 천 원씩 걸면서 마틴을 때린다. 이거는 맞지를 않는 거죠. 그러면 제가 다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점, 네, 천 원으로 해놓고 캐시아웃은 일 점 삼삼, 나머지는 다 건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실패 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선택을 하게 돼 있는데, 원래 이제 기본 세팅 값은 이렇게 돼 있어요. 기본 베팅액으로 복귀. 근데 요거는 아래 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베팅액 증가 배율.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베팅 실패했을 경우, 실패했을 경우 내가 지금 천 원이었는데 베팅금을 두 배로 올려서 그 다음 판에는 이천 원을 걸겠다, 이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다가 세 배를 할 거예요. 그래야 수지 타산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성공 시에는 그냥 그대로 냅두시면 돼요. 성공 시에는 다시 내가 이천 원, 삼천 원, 육천 원 걸었더라도 성공 시에는 어떻게 된다? 다시 결국엔 천 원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제 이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어 중간중간 한 십오 중간중간 체크를 해주시면 제일 좋고, 체크를 안 하시더라도 최소한 한 시간에 한 번은 보셔야 돼요. 한 시간에 한 번은 보셔야 되고, 그리고 한 시간 이상은 돌리는 거를 권하지를 않습니다. 맥시멈 두 시간, 두 시간 이상은 같은 방법으로 돌리는 거를 제가 금기시예요. 금기시. 저는 절대로 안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 줄 모르기 때문에 중간중간 체크를 하고 어, 분위기를 보고 그 다음에 베팅법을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이제 베팅이 들어갔고 이제 그 들어왔죠. 이익금이 들어왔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 보면 그러면 한 시간에 얼마 정도 벌 수 있겠느냐, 천 원을 걸었을 때 그러면은 어, 한 시간에 보통 백팔십 판이 돌아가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백팔십 판 내외가 돌아가는데 우리가 삼십삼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을 하겠죠. 아니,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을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 육십칠 퍼센트가 되겠죠. 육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을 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되죠. 백팔십 곱하기 영 점 육칠을 성공을 하는 것이고, 곱하기 어, 판당 삼백 원씩 먹죠. 그러면 삼만 육천백팔십 원 나오는데 뭐 우수리 떼고 한 시간당 삼만 육천 원 벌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딴 일 하시는 거예요. 뭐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든 아니면 사무실에서 사무를 보든 하고 한 시간마다 보면 삼만 육천 원씩 시급이 추가되는 거죠. 여기서도 돈 벌고 여기서 돈 벌고 그러면서 누적 그 금액이 어, 올라가면서 어, 여러분들의 자산이 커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실패했죠? 실패하면 그 다음 판에 삼천 원 들어가겠죠. 삼천 원 들어가면 성공했죠. 그러면 그 다음 판에 다시 천 원 들어가게 되는 그런 형식으로 지금 세팅이 그 전략이 짜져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놓고 어 뭐 자주 확인해 주시면 좋겠지만 그, 내가 그럴 여유가 안 된다 그러면 최소한 한 시간에 한 번은 확인해 보자, 그런 의미로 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저, 저랑 같이 어, 수익 내주셨으면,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카톡, 일단 카톡 아래 부분에 카톡 아이디 남겨드릴 테니까 카톡 문의 많이 주시고요. 어, 또 새로운 베팅 방법들, 저 이제 고배, 저배, 뭐 열 배, 뭐 이런 거 다 설명드릴 테니까 같이 어, 수익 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